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아침 대구가 이십오 점 육 도를 기록해서 이틀째 열대야가 이어진 가운데 오늘도 폭염특보 속에 무더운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대구와 칠곡, 의성의 폭염경보, 구미, 경산, 청도 등 경북 열두 개 시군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낮 최고 기온도 대구가 삼십오 도까지 오르고 구미와 안동이 삼십사 도, 포항이 삼십삼 도 등으로 무덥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이 끼겠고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와 구미가 이십사 도와 이십이 도, 낮 최고기온은 대구가 삼십이 도, 구미와 안동이 삼십일 도 등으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개관을 코앞에 둔 청송 꽃돌 박물관에 가짜 꽃돌 여러 점이 전시돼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청송군은 매입 전에 감정을 거쳤지만 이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엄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 미터 높이의 대형 꽃돌, 모란꽃 문양이 암석 곳곳에 새겨져 화려한 자태를 뽐내지만 가공한 가짜 꽃돌입니다. 일명 알박이, 꽃돌 원석에서 이식해 심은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꽃 문양을 그려놓고 열처리로 돌의 색을 변형시키는 등 단순 가공을 뛰어넘어 재창조에 가까운 과정을 거쳤습니다. 전시된 꽃돌 스물일곱 점 가운데 네 점이 가짜 꽃돌 의혹을 받아 현재 세 점은 매매업자가 시인한 상태. 더 충격적인 건 가짜 꽃돌을 판 업자는 바로 군에서 연간 천만 원의 보조금을 받는 이 지역 꽃돌협회 관계자였습니다.
꽃돌협회 회장이 지금 하고 또 직전 회장하고 둘이가 그 가짜 꽃돌을 넣었어요. 그린 거하고.
군은 작년 십일월 감정단을 구성해 꽃돌 적격 심사를 거쳐 최대 천만 원의 매매가를 주고 이 같은 가짜 꽃돌을 사들였습니다. 감정단은 지질학 교수 등 꽃돌 비전문가들이었습니다.
꽃돌에 관해서는 백지입니다. 그 사람들이. 몰라요. 꽃돌 하는 사람들은 이 대학 교수들 가지고 놀았는 거죠.
군은 꽃돌 전문가를 초빙하기엔 어려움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전부 다 꽃돌은 회원이고 뭐 연결이 돼 있습니다. 감정위원으로 선정한다 하면 안, 안 맞다. 담합할 우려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불거지자 청송군은 대구 꽃돌 협회 측에 재감정을 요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이 꽃돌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해서 어, 진위 여부를 꼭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지질공원 육성 사업 중 하나로 사십이억 원의 예산을 들여 의욕적으로 추진한 박물관 사업이 현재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당초 팔월 개관을 앞두고 있었던 이곳 꽃돌 박물관은 해당 사건으로 인해 개관 자체가 불투명해진 상황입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
대구시의회 제이백이십육 회 임시회가 오늘 개회해서 오는 이십오일까지 계속됩니다. 첫날인 오늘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임시회 회기결정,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선임 등 여덟 건의 안건을 처리합니다. 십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는 상임위원회별로 부서별 업무 보고를 받고 조례안 등 네 건의 안건을 심사하며 이십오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안건을 최종 처리한 뒤 폐회합니다. 영덕 고래불 해수욕장을 비롯한 경북 동해안의 스물여섯 개 해수욕장이 오늘 개장해서 다음 달 이십사일까지 문을 엽니다. 포항을 비롯한 연안 다섯 개 시군은 오 년 연속 인명사고 없는 해수욕장 운영과 관광객 오백만 명 유치를 목표로 불편함이 없고 친절하면서도 다양한 이벤트가 있는 해수욕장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포항 불빛축제가 이달 삼십일일부터 다음 달 삼일까지 열리는 등 다양한 축제들도 이어집니다. 본격적인 휴가철과 예년보다 이른 추석을 앞두고 경상북도가 피서지 숙박료와 추석 성수 품목 중심으로 물가 안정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오늘부터 다음 달 이십사일까지를 휴가철 물가 안정 특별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도내 주요 피서지에서 부당요금 받지 않고 서비스 올리기 캠페인, 물가 실태를 점검 계도할 계획입니다. 소비자 물가조사 모니터와 주부 물가 모니터를 활용해서 개인 서비스 요금 동향을 수시로 점검하고 관리할 예정입니다. 대구 북구 칠성동 쇼핑센터로 승인난 터에 롯데마트가 마트를 입점시키겠다고 나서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대구 북구청이 지난해 팔월에 에스피에이치라는 시행사가 칠성동 오페라하우스 근처에 지상 팔 층 규모의 쇼핑센터 건설 승인을 요청해서 승인을 해줬는데 지난달 롯데마트가 마트를 입점시키겠다며 사업자 변경 등록을 신청했습니다. 북구청은 사 차 순환선언에 마트 입점을 금지하는 대구시의 지침 때문에 사업자 변경이 불가능하다고 밝히고 있지만 칠성시장 상인회 등 소상인들은 애초에 시지침을 무시하고 쇼핑센터를 승인한 것 자체가 잘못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전국 농민결의대회가 대구에서 열림에 따라 대구 일부 시내버스가 우회 운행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전국 농민결의대회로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저녁 일곱 시 사이에 산격대교 네거리에서 공산수원지 삼거리, 거평 삼거리에서 전자관 네거리, 산업용재관에서 산격 일일구 안전센터 구간의 교통통제가 이루어져 이 지역으로 가는 열다섯 개 노선의 시내버스가 우회 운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구간을 다니는 시내버스를 이용할 시민들은 시내버스 승강장에 부착할 우회 운행 안내문이나 대구시 노선 안내 홈페이지를 반드시 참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생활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